안녕하세요. 전설적인 투자자 피터 린치의 지혜를 탐구하는 What would Peter Lynch do? 입니다. 오늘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 일 수요일인데요. 아, 오늘 주요 지수들이 좀 큰 폭으로 하락 마감했네요.
네, 맞아요. 재정 적자 우려도 있고 그동안 좀 많이 올랐던 어, 높은 valuation 종목들 부담 때문에 하락한 걸로 분석이 되더라고요.
네, 이런 변동성이 클 때는 중심을 잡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마침 또 청취자님께서 아주 시의적절한 질문을 하나 보내주셨어요.
오, 어떤 질문인가요?
주식이 고평가되었는지 알아보는 빠른 방법은 무엇일까요? 하는 질문입니다.
아, 정말 좋은 질문이네요. 늘 궁금한 부분이죠.
그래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저희가 피터 린치의 저서 특히 그 십 장 내용을 좀 깊이 들여다보면서 찾아보려고 합니다.
네, 좋습니다. 피터 린치만큼 이 부분에 대해 명쾌하게 이야기한 사람도 드물죠. 결국 투자는 기업 가치를 보고 하는 거니까요. 피터 린치가 항상, 정말 항상 강조했던 게 주식은 복권이 아니라 기업의 소유권 일부다. 이 점이었잖아요.
맞아요. 그 점을 절대 잊으면 안 되죠.
네, 그래서 기업의 본질, 특히 그 수익을 봐야 한다. 어, 이렇게 끊임없이 이야기했습니다. 그가 책에서 말한 것처럼 결국은 항상 수익과 자산으로 귀결된다는 뭐 바로 그 말입니다.
그렇죠. 수익과 자산. 그럼 피터 린치가 제안한 그 빠른 확인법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뭘까요?
아, 네. 그게 바로 주가선하고 수익선을 비교해보는 건데요.
주가선과 수익선이요?
네. 요즘 증권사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 차트 보면요. 주가 그래프랑 같이 그 주당순이익, 그러니까 이피에스 추이를 나타내는 선이 같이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.
아, 네네. 본 것 같아요.
피터 린치는 바로 이 두 선의 관계를 좀 주목해서 보라고 조언합니다.
관계라면 어떤 관계를 말하는 거죠?
만약에요, 그 주가선이 수익선을 저기 위로 어, 훨씬 앞질러 가서 둘 사이 간격이 계속 벌어진다.
네.
그러면 그게 일종의 경고 신호일 수 있다는 거예요.
아, 고평가 신호일 수 있다.
그렇죠. 주가가 기업이 실제로 벌어들이는 이익 증가 속도보다 음, 훨씬 빠르게 달아나고 있다는 뜻이니까요. 피터 린치는 이런 상황이 영원히 가기는 어렵다고 본 거죠.
하긴, 뭐 그렇죠. 영원히 오르기만 할 수는 없으니까.
네, 그의 관찰에 따르면 이 주가가 수익선에서 아무리 멀리 이렇게 벗어나 있어도요. 결국에는 다시 그 수익선 근처로 돌아오려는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.
아, 그게 재밌네요. 회귀하려는 경향이 있다.
네, 단기적으로야 뭐 기대감이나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주가가 막 출렁일 수 있죠. 근데 장기적으로 보면 기업이 꾸준히 벌어들이는 그 이익의 힘, 이게 주가를 결국 제자리로 좀 끌어당긴다는 거예요.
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네요. 장기적인 관점.
여기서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서요. 주가 수익 비율, 피이알 있잖아요.
네, 피이알.
이 피이알하고 연간 이익 성장률을 비교하는 방법도 상당히 유용하다고 봤습니다.
피이알과 이익 성장률 비교요? 어떻게 비교하죠?
피이알은 현재 주가가 주당 순이익의 몇 배냐 이걸 나타내는 거잖아요.
근데 이 수치가 이익이 성장하는 그 비율보다 눈에 띄게 높다. 그러면 좀 부담스러운 상태일 수 있다. 뭐 이런 거죠.
아하, 예를 들어 주실 수 있나요?
네, 피터 린치는 특히 피이알이 이익 성장률의 두 배가 되는 경우 이걸 좀 경계했습니다. 가령 연 이익 성장률이 한 십오 퍼센트 정도인데 피이알이 삼십이다. 지 않습니까?
아, 네. 주가 이익 증가 비율.
네, 그거랑 거의 같은 맥락의 아이디어입니다. 물론 뭐 이것만 가지고 모든 걸 판단할 수는 없겠지만요.
그렇죠. 여러 지표를 같이 봐야죠.
그럼요. 하지만 빠르고 좀 직관적으로 점검하는 도구로는 아주 유용하다는 게 그의 생각이었습니다.
정말 명쾌한 설명이네요. 자, 그럼 오늘 논의의 핵심을 담은 피터 린치의 말을 다시 한번 되새겨볼 시간입니다. 오늘의 린치 한마디입니다. 주식이 고평가되었는지 알아보는 빠른 방법은 가격선을 수익선과 비교하는 것입니다. 이 간결하지만 강력한 원칙 잘 기억하면서 오늘 이야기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, 피터 린치가 제시한 이 수익과의 비교 원칙은요, 단순히 주식 투자를 넘어서는 것 같아요. 우리가 일상에서 내리는 많은 결정에도 좀 적용해 볼 수 있거든요.
아, 그렇군요. 어떤 식으로요?
겉으로 보이는 인기나 뭐 단기적인 성과, 이게 주가라고 치면요. 여기에 흔들리기보다는 그 이면에 있는 실질적인 가치, 그리고 꾸준히 성장할 수 있는 능력, 이게 바로 수익이겠죠.
네.
여기에 집중하는 지혜를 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청취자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. 지금 내 삶에서 혹시 가격, 그러니까 겉보기는 화려한데 실제 수익, 그 내실은 좀 그에 못 미치는 영역은 없는지.
와, 깊은 질문인데요. 투자 원칙이 삶의 지혜로 연결되는군요.
네, 그런 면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.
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. What would Peter Lynch do? 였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